안녕하세요. 슈가커리어 각설탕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장학금은 인천시 동구 창의인재 장학금입니다. 저희 슈가커리어 장학금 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장학금 페이지는 우측 상단에 장학금, 그리고 음, 가운데 공모전하고 장학금이 있는 게시판에서 우측 보시면은 장학금 게시판이 있습니다. 중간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상단에 장학금 클릭, 어, 최근에 올라온 장학금인 인천시 동구 창의인재 장학금 클릭, 해당 장학금 페이지로 이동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재단법인 인천 동구장학재단에서 예술, 체능, 기능 등 각종 분야 대회 입상자를 대상으로 동구를 빛낸 우수한 창의인재로 지원 육성하고자 창의인재 특기 장학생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어, 맨 위에 있는 거는 해당 사이트에 있는 저희 고시 공고입니다. 신청 기간은 이십일 년 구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일 년 시월 팔일까지입니다. 신청 인원은 현재 미정이고, 장학금은 최대 백만 원, 이 백만 원은 현금 오십 퍼센트 그리고 지역화폐 오십 퍼센트 병행 지급합니다. 일 순위 초등학생은 오십만 원 지급, 중고등학생은 백만 원 지급, 이 순위 초등학생은 삼십만 원 지급, 중고등학생은 오십만 원 지급입니다. 별도의 중복 수혜는 없습니다. 지원 대상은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입니다. 해당 지원 자격입니다. 학생 또는 보호자가 인천광역시 동구 이 년 이상 거주한 자여야 합니다. 수상 실적으로는 일 순위는 최근 일 년 이내 전국 규모 이상 대회에서 삼 위권 이내 입상자여야 하며, 이 순위는 최근 일 년 전국 규모 이상 대회에서 삼 위권 밖 입상자 또는 광역자치단체 규모 대회에서 삼 위권 이내 입상자여야 합니다. 자세한 문의는 아래, 어, 장학금 문의 전화번호 있습니다. 해당 전화번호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하단에 저희가 해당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어, 지원이 가능합니다. 오늘의 장학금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다양한 장학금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